구글에서 만든 그 크롬 브라우저에 보면은 익스텐션이라는 확장 기능이 있어요. 그 확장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었어요. 이름이 트롤버스터입니다. 트롤버스터. 물론 이것도 다 공짜입니다. 이것도. 그러니까 쓰세요. 갖다가 많이 다 죽여버리세요 그냥. 아니 근데 이제 제가 이 트롤버스터라는 익스텐션을 깔면은 이제 이렇게 댓글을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은 이 악플 분석하기로 나온단 말이에요. 딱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악플 판독기라고 해서 이게 사이드 탭으로 열리면서 해당 댓글이 악플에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를 에이아이로 분석을 해주는 거예요. 에이아이가 판독을 하고, 그래서 이게 처벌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해가지고 맨 밑에 내려보면은 에이아이로 고소장 작성하기라는 버튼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클릭을 하면은 아까 제가 얘기했던 레몬의 그 고소장 서식으로 바로 연동이 돼요. 그래서 어 본인이 선택한 악플의 내용이라든지 그리고 해당 사이트의 주소, 그리고 그 트롤버스터 악플 판독기를 보면 여기 사진 아이콘이 있는데 이 사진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해당 악플을 자동으로 캡처를 해줘요. 그래서 캡처를 한 사진 파일까지 같이 레몬 서버로 넘겨가지고 그 악플 고소장에 첨부까지 해주는 식으로 지금 만들고 있어요.